자, 우리 격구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고요. 우리 박수 공연해주신 저청년이 도시팀에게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격구 선수의 시간이 끝이 났고요. 어, 지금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격구 시합을 하는데 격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격구는요, 여러분들 어떤 걸 잘 모르실까봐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이거는 예전 우리의 전통놀이라고 합니다. 예전 삼국시대에 태조 이성계 왕이 즐겨하던 전통놀이라고 하는데요. 어, 격구 현대 스포츠에서는 하키와, 하키와 굉장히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우리 친구들이, 우리 선수들이 타고 있는 게 이동형 로봇 비비라이더입니다. 이 격구는 예전에 말을 타면서, 말을 타면서 저 천재 부분에서 채를 가지고 공을 상대방 골대에 넣는 이 게임인데, 우리는 지금 말이 아니라 현대 우리 국산 기술과학으로 비비라이더를 타면서 말 대신 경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격구는 어, 서양의 폴로와도 굉장히 비슷한데요. 서양의 폴로, 폴로보다는 무려 이천 년이나 앞선 우리의 전통 격투로 언제든 바뀔 수 있다는 점, 격투나 열심히 함성하시면 언제든 일 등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준비하시면, 부탁드립니다. 준비, 시작! 자, 호선 주시오! 오! 자, 박수! 강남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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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남스타일!